저도 이제 굉장히 좋아하고 셀프로도 많이 하는데 하자마자 효과가 바로 나타납니다. 중요한 학회나 약속이 있는 경우에는 진료 끝나고 시술실에 혼자 몰래 들어가서 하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깐달걀 프로젝트 고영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깐달걀 프로젝트 장주왕입니다. 요즘 써마지나 울쎄라도 인기가 많지만 울써마지만큼이나 인기가 많은 리프팅 장비가 있다고 하는데요.
울써마지도 인기가 많지만 요즘 티타늄 리프팅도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특히 연예인분들도 티타늄 리프팅을 많이 찾고 계시는데요. 오늘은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티타늄 리프팅을 찾아주시는지 티타늄 리프팅 관련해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흔히 이제 피부과에서 있는 기계들을 통칭해서 레이저라고 부르잖아요. 사실은 장 원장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제 레이저가 틀린 말이라는 걸 알지만 실제로 리프팅 중에 유명한 울쎄라, 써마지, 슈링크, 덴서티 그런 친구들은 실제 레이저는 아니죠. 울쎄라나 슈링크는 초음파 이용해서 리프팅 효과를 내고 써마지나 덴서티 종류는 고주파를 사용해서 리프팅 효과를 내는데요. 이 티타늄 리프팅은 이 레이저 리프팅이라는 말이 정말 맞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레이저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빛을 이용해서 리프팅 효과를 내는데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레이저로 리프팅한다라는 게 티타늄 리프팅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가장 큰 특징은 레이저가 세 가지 파장이 동시에 조사된다는 건데요. 각 파장마다 피부에 도달하는 깊이가 다르기 때문에 피부 얕은 층부터 깊은 층까지 피부 전체적으로 에너지를 골고루 전달해서 쉽게 말씀드리자면 울써마지를 한 효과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일단 티타늄 리프팅이 엄청 핫하다고 들었는데 도대체 왜 이렇게 핫하게 된 걸까요? 말씀 이제 하셨던 것처럼 그 비싼 울써마지 효과를 한 번에 낼 수 있어서 이렇게 핫한 건가요?
네, 맞습니다. 울쎄라는 흔히 근막층에 작용해서 처진 피부와 늘어진 피부 등 얼굴 윤곽 효과가 좋고, 써마지는 진피층에 주로 작용해서 피부 탄력과 모공 효과가 좋은데, 티타늄은 이중턱이나 심부볼 등의 처진 살을 정리해주고 잔주름과 모공을 같이 개선해주는 피부를 쫀쫀하게 해주는 효과까지 있어서, 게다가 화이트닝 효과까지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있습니다.
사실 이거 외에도 제 생각에는 가장 큰 이유라고 보자면은 시술 후 즉각적인 효과가 있는 게 굉장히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기존의 울쎄라, 써마지 이런 초음파나 고주파를 사용하는 시술들은 사람마다 좀 다르지만은 뭐 짧으면 1개월, 길면 2, 3개월이 넘어가면서부터 효과가 나타나는데 티타늄 리프팅은 이제 받아보셔서 아시죠? 저도 이제 굉장히 좋아하고 셀프로도 많이 하는데 하자마자 효과가 바로 나타납니다. 피부 처진 게 살짝 tightening이 되면서 올라붙은 효과와 더불어서 굉장히 좀 하얘지는 효과가 있어서 저도 이제 중요한 학회나 약속이 있는 경우에는 진료 끝나고 시술실에 혼자 몰래 들어가서 이제 티타늄을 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게 멜라닌 색소나 혈관에 흡수되는 파장대를 사용하는 레이저라서 톤을 개선하고 이제 피부를 좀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brightening 효과가 굉장히 뛰어난 것으로 되어 있죠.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리프팅 시술하면은 통증 때문에 시술받기 꺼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티타늄 리프팅은 통증이 거의 없고 붉음증이나 붓기가 생기거나 하는 다운타임이 별로 없어서 시술 다음날 일상생활이 가능하다는 점 때문에 리프팅에 관심이 많은 분들에게 핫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일단 리프팅을 목적으로 오신 분들 중에 최우선적으로 나이, 성별 이제 이런 것들을 불문하고, 아, 저는 급합니다, 효과가 빨리 나와야 돼요 하시는 분들한테는 강력 추천을 드리고요. 하지만 그 외에도 이제 노화로 인해서 턱선이 조금씩 무너지고 이런 심부볼이나 이중턱이 조금씩 생기고 있다, 그런 분들한테도 좀 추천을 드리고요. 제가 해보면은 30대 이후 분들 좀 잔주름이나 피부 노화가 눈에 띄게 생겨서 고민이신 분들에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턱선도 좀 무너지고 얼굴도 처졌는데 뭐 탄력도 떨어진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모공도 커진 것 같고, 태양빛 때문에 색소가 많아져서 피부톤도 좀 칙칙해졌다, 그래서 얼굴 전반적으로 하나만 해서 좀 개선할 수 없을까요? 이제 이런 분들한테 좋다고 생각을 해요.
또 즉각적으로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웨딩 촬영이나 결혼식, 소개팅 이런 중요한 일정을 앞두고 그래서 빠르게 효과를 원하는 분들한테 정말 좋습니다. 또 통증에 민감하신 분들에게도 정말 강추드립니다.
반대로 이런 분들은 좀 효과가 많이 떨어질 수가 있는데요. 얼굴에 지방이 너무 많아서 처짐이 심한 경우에는 이 무게감 때문에 티타늄 리프팅 정도의 에너지로는 끌어당기는데 좀 효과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피부가 너무 두껍고 단단한 경우도 같은 이유로 효과가 좀 떨어질 수 있고요. 특히 이제 여드름 흉터 많으신 분들이 이제 섬유화가 많이 되면 이게 단단하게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가벼운 리프팅 기계로는 좀 올리기가 어렵죠. 특히 저는 이제 수염이 좀 많고 굵은 이런 남성분들에게는 에너지가 모낭에 집중돼서 통증이 굉장히 심하고 제모 효과까지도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통상 좀 수염이 많은 남성분들에게는 추천을 잘 안 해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부가 좀 지나치게 어두운 경우에는 화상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나오는 에너지를 저는 좀 낮게 세팅을 해서 에너지를 많이 먹이는 편이거든요. 모든 리프팅 시술과 동일하게 시술 전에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를 평가를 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얼굴 탄력이나 처짐의 정도, 그리고 피부 두께 등을 좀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나이와 피부 상태 등에 맞춰서 총 에너지 양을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티타늄 리프팅에는 스택 모드랑 SHR이라는 모드가 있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스택 모드는 울쎄라처럼 뚝뚝뚝 도장을 찍어주는 모드라고 보시면 되고, SHR 모드는 계속적으로 에너지가 뚜두두두둑 나오면서 전반적인 열 에너지를 가해주는 모드가 되겠는데요. 첫 번째 모드는 좀 강력한 리프팅 효과를 줄 수 있는 방법이 되겠고, 두 번째 모드는 피부결, 톤을 개선하고 tightening 효과를 주는 방식인데요. 저는 이제 환자 타입에 따라서 조금씩 요 비율 배정을 다르게 해서 복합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시술 시간은 얼굴 전체를 기준으로 봤을 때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내외고, 물론 사람마다 또 그리고 사용하는 에너지에 따라 다를 수는 있습니다. 사람의 얼굴마다 또 고민되는 부위마다 다르겠지만 얼굴 전체로 했을 때는 평균적으로 80kJ 정도가 적당하고, 또 여기에 이중턱이나 또는 심부볼이 고민이다 싶으면은 추가로 에너지를 늘려서 시술 받을 수도 있습니다.
티타늄 리프팅은 시술 당일부터 이제 효과가 나타나고 2주, 3주 정도까지는 그 효과가 좀 드라마틱하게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 그게 지나고 나면은 tightening 효과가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들 지속기간이 짧다고 느끼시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는 한두 달에 걸쳐서 콜라겐 재생과 피부 탄력 효과가 천천히 조금 더 올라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조금 더 효과는 간다고 생각은 하지만 본인이 자각하는 효과는 짧다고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 확실하고 오랜 효과를 원한다고 하시면 저는 보통 4주 간격으로 3번 정도까지는 시술받는 것을 권장해드리고 있고요. 3번 정도 하고 나면 6개월에서 1년까지는 효과가 유지될 수 있다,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피부 좀 어두우신 분들한테 과도한 에너지가 들어간다든지 수염이 좀 있는 분들이라고 하면 피부 홍조나 붓기가 조금 생길 수는 있는데요. 이것도 이제 적절한 에너지가 들어갔다고 하면 하루 이틀 정도면 사라지고요. 근막까지 에너지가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한 일주일 정도간은 좀 뻐근한 정도의 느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제 기준으로는 그게 좀 기분이 좋은 느낌이 좀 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좀 리프팅이 되고 있구나라는 느낌. 이게 굉장히 그래도 강력한 열을 쌓는 장비이기 때문에 미숙한 시술자가 하게 되면 화상을 입을 수 있는 부작용이 또 있죠.
더 높은 효과를 위해서 시술을 받을 때 한 가지 모드가 아니라 아까 말씀 주셨던 내 얼굴 상태에 맞춰서 두 가지 모드로 복합해서 시술 받는 게 효과가 당연히 더 좋고 오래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티타늄 리프팅 시술 받기 전에 주사 시술 받았다면은 바로 티타늄 리프팅 받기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주사 시술 후에 발생한 결절이라든가 멍자국 등이 이런 티타늄 레이저에 반응해서 우리 화상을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한 2주 정도 간격을 두고 안전하게 티타늄 시술 받는 것이 좀 더 안전합니다. 오늘은 요즘 대세인 티타늄 리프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무조건 유행하는 시술을 따르기보다는 개개인의 피부 타입과 상태에 맞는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기 때문에 경험이 풍부한 피부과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을 하시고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시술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깐달걀 프로젝트의 장주왕,
고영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